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유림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일 화요일입니다. 아침마다 도파민 이십오 일째 되는 날이죠. 네, 오늘도 니체의 위버멘쉬, 제목은 우리가 옳다고 믿는 선택입니다. 읽어드릴게요. 폭풍우가 몰아쳐 옷이 젖어도 우리는 구름을 향해 화를 내지 않는다. 자연은 그냥 자연일 뿐 우리를 일부러 괴롭히려는 게 아니니까. 하지만 인간에게 상처받을 땐 얘기가 달라진다. 우리는 분노하며 저런 짓을 왜 하는 거냐고 비난한다. 그 이유는 간단하다. 우리는 인간에게 자유의지가 있다고 믿기 때문이다. 그런데 사실 이 구분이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 예를 들어 귀찮게 날아다니는 파리를 잡아 죽일 때 우리는 죄책감을 느끼지 않는다. 오히려 안도의 한숨을 내쉴 뿐이다. 마찬가지로 범죄자를 처벌할 때도 우리는 그걸 사회적 정의라 여기며 윤리적으로 문제 삼지 않는다. 재밌는 건 두 경우 모두 무언가에게 해를 가했지만 우리는 그걸 대체로 문제 삼지 않는다는 점이다. 결국 모든 윤리는 필요에서 출발한다. 자신을 지키고 더 큰 고통을 피하기 위해 우리는 어떤 행동을 정당화한다. 많은 나쁜 행동도 결국 생존과 자기 보존 본능에서 비롯된다. 이 본능은 고통을 피하고 쾌락을 추구하려는 인간의 기본 작동 원리와 맞닿아 있다. 소크라테스와 플라토는 인간은 자신이 옳다고 믿는 일을 한다고 말했다. 우리는 각자의 경험과 가치관 속에서 이것이 최선이라고 판단하며 행동한다. 그 선택이 때론 타인에게 해를 끼치기도 한다. 하지만 그 순간 그에게는 그것이 최선이 아니었다고 단정 지을 수 있을까? 결국 우리는 스스로 옳다고 믿는 선택을 한다. 다만 그 선택이 다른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줄지 깊이 생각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그래서 때론 우리의 최선이 누군가에게는 상처가 되기도 한다. 네, 여러분, 오늘 소개드릴 분은 육십 대 중반 여성분이십니다. 진단받으신 지 지금 육 개월 좀 되셨어요.
어, 자신의 성격을 참 많이 참는 성격이다. 나보다 남을 더 생각하고, 어, 남편이 좀 깐깐하시다. 스트레스로 파킨슨이 온 것 같아라고 말씀하시고, 지금 증세는 다리가 떨리고 발가락이 경직이 되는데 발목까지 뻣뻣해진다고 합니다. 몸이 약간 미세하게 저리는 느낌도 있고 가슴 아래 통증도 있고 발이 엄청 시리고 그렇다고 하거든요. 가지고 계신 병은 갑상선 저하증이 있으시고 육 개월밖에 안 됐지만 증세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약을 처방받았는데도 몸에 변화가 없어서 이제 센터에 오시게 되었습니다. 처방받은 약을 보니까 레보도파 효현제만 처방받으셨습니다. 파킨슨 주 치료제인 레보도파제를 처방받기를 권했고, 그래서 제일 약한 용량의 레보도파제를 처방을 받았더니 이 불편한 증상이 없어졌습니다. 그리고 담당 의사의 판단에 의해서 약을 먹지만 최소한 우리가 기본적인 약에 대해서는 자기가 어떤 약을 먹는지, 몇 그램을 먹는지, 몇 번을 먹는지는 알아야지만 조절을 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오늘 아침에 건강검진을 갔다 왔거든요. 어, 열두 시간 금식, 물도 못 먹는 거 아시죠? 약도 먹으면 안 되는데 저는 약을 최소한으로 먹었습니다. 왜냐하면 약을 먹지 않으면 서동증과 경직 때문에 더 큰 상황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침에 레보도파제, 효현제, 효소억제제를 먹는데 레보도파제만 먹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얘기를 했고요. 그것이 더 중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뭐 잘 하고 왔습니다. 여러분들도 건강검진 하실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침 긍정 확언 일. 나는 다시 건강한 상태가 되었다. 이. 나의 이야기를 책으로 썼더니 전세계 베스트셀러가 되었다. 삼. 우리 환우들이 책을 보고 따라해서 몸과 마음이 다시 건강해졌다. 사. 파킨슨 관련 의료 관계자들로부터 매일 강의 요청이 왔다. 오. 파킨슨뿐만 아니라 마음이 힘든 청소년부터 노인에 이르기까지 인기 강사 순위 일 위가 되었다. 자, 여러분 오늘도 마음 편하게 힘내세요. 감사합니다.